안철수 전 서울대 교수가 오늘 귀국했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인천국제공항의 모습을 보인 안 전 교수는 먼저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 성원과 기대에 못 미쳐 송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의 이런 부족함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안 전 교수는 새 정치를 위해 어떤 가시밭길도 가겠다고 약속했다며 서울 노원병 국회의원 선거 출마가 그 시작이라고 밝혔습니다. 노원병을 출마 지역으로 선택한 것은 지역주의에서 벗어나 민심의 바로미터인 수도권에서 새 정치를 시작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심의 바로미터인 수도권에서 새로운 정치의 씨앗을 뿌리고자 결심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안 처리 지연에 대해선 안타까움을 표하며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성공한 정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당 창당에 대해선 정해진 것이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신당 창당을 비롯해서 많은 그런 보도들을 저도 보았었는데 정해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해지면 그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전 교수는 내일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정치 행보를 재개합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